기업을 경영한다는 마음으로 투자하라. 가치 투자의 아버지이자 워렌 버핏의 스승 벤자민 그레이엄의 투자 철학입니다. 단순히 기업의 주가에 베팅하는 것이 아닌 내 사업을 한다는 마음으로 시장과 기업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하고 알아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일 텐데요. 보수적인 마인드로 기본을 강조한 그의 철학이 묻어납니다. 장외주식 사구팔구 또한 오늘부터 기본을 돌아보는 마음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장외시장 전문가들을 발굴해 그들의 투자 철학과 기업 발굴법을 들어봅니다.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외주식 사구팔구 강기수입니다. 오늘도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온라인상에서 같이 방송에 참여해 주시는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예, 수요일과 목요일, 오늘과 내일은 어, 이번 달 계속해서 좀 주식시장에 장외 주식시장에 전문가분들, 소위 고수라는 분들을 모셔서 그들만의 어떤 매매 노하우, 또 기업 선정에 어떤 방식으로 하고들 있는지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죠. 새로운 분이 데뷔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예, 동부증권 강남금융센터의 김지수 과장과 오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좀 긴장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저도 긴장됩니다.
<laughs> 네.
예, 긴장될 때 이렇게 한번 쫙 어깨를 펴시고 큰 호흡을 하시고, 예, 일단 김지수 과장님에 대한 소개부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처음 그 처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동부증권 강남금융센터에 근무하는 김지수 과장이라고 합니다. 어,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제 그 장외주식 그 상품에 관여를 하면서요, 장외주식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그 회사에서 상품으로 고객에게 나가는 그 상품을 만들다 보니까 집중적으로 한 가지 한 가지에 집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장외주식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져갔고요. 그 이천십사 년도부터는 또 스팩 시장 열, 그 역시 좀 열기를 많이 띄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그 개인들의 관심도 많이 이제 그 장외 주식에 많이 쏠렸던 것 같고요. 저 역시도 그러한 계기를 바탕으로 해서 장외 주식에 대해서 발을 들여놓게 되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그 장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정보의 비대칭이라든지 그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그 소수의 참여자들로 인해서 그 숨어있는 그 진주를 찾아내는 과정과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도 여러분과 함께 그, 그 숨겨진 진주를 찾아 나서는 그 긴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서 오늘 처음으로 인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방송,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아, 정말 장외 주식시장에 투자하게 되면 정말 돈이 될까요? 어떠세요? 좀 경험 많이 하셨으니까 실제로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네. 아무래도 그 장외 주식이라고 하면 꼭 대박을 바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장 주식 되기 전이 바로 비상장 주식, 장외 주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물론 정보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어서 저희에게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왜곡된 정보로 인해서 가격이 현저하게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단순하게 싸다? 그런 것은 과연 대박을 갖다 주지는 못할 것 같고요. 회수의 어려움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은 대박보다는 쪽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이 최근 주식시장 보게 되면 뭐 제이의 글로벌 금융위기 얘기 나오면서 무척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초, 요 며칠은 좀 반등을 했지만요. 어, 이 장내 주식시장의 어떤 이런 불안감이 장외 주식시장에서도 좀 만, 반영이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설 명절이 끝나고 나서요. 비상장 주식 역시도 좀 타격을 입었는데요. 그 시장, 그러니까 상장 시장의 부진도 있었고 유럽, 그다음에 중국, 그다음에 뭐 유가의 여러 가지 변수들, 그다음에 정치적인 변, 그 문제들로 인해서 상장 주식이 영향을 받다 보니 다행히 그 다행, 당연하게도 그 비상장 주식 역시도 타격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그 저번에 공모가 철회가 됐던 안트로젠이 다시 재상장에 성공을 했고요. 가격 조정 역시 거친 상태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삼월에 좋은 뉴스들과 함께 그 장외 주식 역시도 회복을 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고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가격 조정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 단기적인 매수 찬스가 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장외 주식시장이 장내 주식시장과 별개로 좀 이렇게 움직일 때도 있나요? 그러니까 뭐 장내 주식시장은 굉장히 안 좋은데 이런 어떤 투자 자금이 장외 쪽으로 오면서 장외 혼자 좀 승승장구하는, 아니면 좀 이 사이클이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입니까? 경험상 어떤지요?
아무래도 큰 사이클은 무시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혼자 이제 도, 그 개별적인 이벤트를 가진 기업이라든지 그 기업 그 이벤트들이 그 시장의 큰 흐름에 있어서는 좀 상당히 우호적일 경우에는 상장 주식의 상승률보다는 그 장외 주식의 상승률이 월등하게 높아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전에 지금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뭐 주식 투자를 하려면 상장회사 핸드북에 대해 있어가지고 기업 개요도 보기도 하고 요즘 좀 온라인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또 상장사 같은 경우는 관련된 자료들이 막 쏟아져 나오지 않습니까?
네.
앞서 뭐 이제 정보의 비대칭 말씀드셨는데 그러니까 어, 투자할 수 있는 정보가 넘칠 정도로 장내 기업은 많은데 장외 쪽은 사실은 좀 내가 야 그래 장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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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막막할 때도 있어요.
네. 그렇죠. 사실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많은 레포트, 정보, 공시, 뉴스들을 이제 접할 수가 있는데요. 장외 주식 같은 경우에 사실 그런 것들이 전무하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정보들, 언론 매체들을 통한 정보라든지 전자공시를 통한 기업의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보를 취합을 해서 재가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그것에 의존하다 보면 정보적인 객관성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직접 회사에 대해서 이제 탐방을 가본다든지 전화를 해본다.
아, 근데 개인이 어떻게 가요? 받아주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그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 방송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나왔던 거고요.
예.
이러한 그 숨겨진 정보들을 위해서는 물론 이제 저 같은 방송 매체라든지 그다음에 기타 지인 요런 그런 여러 가지 루트도 필요하겠지만 저희 그 와우 사구팔구 사이트라든지 기타 뭐 비상장 관련돼 있는 뉴스들이 많이 업데이트되는 자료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관심이 있었던 종목에 대한 데이터를 수시로 체크를 해놓고 기록을 해놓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왜냐하면 그것들이 레포트화되기 되, 되지가 않기 때문에 자신이 레포트를 시켜놓지 않으면 결코 그 객관적인 데이터를 얻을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따라서 이런 개가, 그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재가공을 했을 때 투자 판단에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의사결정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만일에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 솔직히 비상장이나 장외주식 관련된 기업들은 내용을 좀 파악하기 힘드니까 어, 난 이 기업이 되게 궁금하다, 무척. 김지수 과장께서 직접 좀 그 기업을 탐방해서 좀 분석해 줄 수도 있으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해주실 겁니까?
뭐 방송에서 <laughs> 나와서 했으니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 처음 방송에 나오셨으니까 온라인상에서도 아마 궁금하신 것들이 저보다 더 많으실 것 같은데 어, 과연 지금 온라인에 참여하신 분들은 우리 김지수 과장께 어떤 질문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정다희 캐스터.
네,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 와우 사구팔구를 검색하셔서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실시간 채팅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첫 출연하신 김지수 과장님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어떤 질문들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자, 송송송님께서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끝날 때 잘 자요 한번 해주세요. 라고 <laughs> 부탁을 하셨고요. 자, 그리고 장쟁님께서 김지수 전문가님은 장외주식 투자를 어떤 계기로 시작하셨나요? 라는 질문. 그리고 조셉님님께서 김지수 전문가님 어떤 장외주식 보유 중이신가요? 라는 질문도 있고요. 또 송도 진돗개님께서 장외주식은 바로바로 살 수 있나요? 어, 정말 많은 질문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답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외주식 시장에 발을 딛게 된 계기는 무엇입니까?
어, 일단 상장 주식보다는요, 비상장에 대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영업점 직원이었기 때문에 그런 고객들의 니즈를 맞춰줄 필요가 있었던 것 같고요. 아무래도 그 상장, 그 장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종목을 발굴했을 경우에는 상장 주식에서 여러 가지 요인들에서 현혹되는 것보다는 오랫동안 투자를 하면서 큰 성과를 봤던 그 결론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러한 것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목들을 분석을 하고 한 가지를 집중을 해서 담았을 때, 그리고 여러 그러한 종목, 그런 종목들이 쌓이면서 그 고객들에게 안겨준 수익률 같은 경우가 상장 주식에 대비했을 때는 같은 노력이다 하다, 노력이라고 한다면 장외 주식의 수익률이 훨씬 더 월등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저에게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것만 봐서는 뭐 장외 주식 투자에서 한 백전백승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실패 사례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실패한 적은 왜 실패하셨습니까?
어, 아무래도 저 역시도 그 좀 오도된 정보라든지 불명확한 그 자료에 좀 의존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오 기업 역시도 좀 기술의 차이라든지 그다음에 앞으로 성장성이라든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러한 거에 대해서 정확한 기준이 세워지지 않는다라면 이러한 실수는 또 한 번 반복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우리 김지수 과장의 나름 김지수 과장만의 종목 선정의 어떤 기준, 종목을 어, 이렇게 고른다 나는 어떤 이런 노하우나 방법이 있습니까?
어, 첫 번째로는 회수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도 회수라고 생각을 하고 세 번째로도 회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유동성이 좋고요. 저희는 언제든지 exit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장외 주식에 투자를 했을 때는 그것이 성공하든 하지 못하든 간에 항상 회수를 해야지만 다른 곳에 투자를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돈은 한정적인 것이기 때문에 계속 돈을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회수가 될 수 있는, 그래서 큰 섹터에서 흐름이 벗어나지 않는 그러한 종목들을 택하는 것을 첫 번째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특히나 최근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그다음에 아이티 기업, 그다음에 제약 기업들이 아무래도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요. 저 역시도 그러한 섹터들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회수가 첫 번째 목적이기 때문에 그러한 기업들이 성공하는 투자가 됐든 실패한 투자가 됐든 언제든지 exit하고 새로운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회수가 첫 번째 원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김지수 과장님의 장외 주식 투자의 제일 원칙, 회수. 이거 명심해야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요.
그 다음으로는 아무래도 정보의 비대칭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요. 자신만의 valuation이 가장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뜻이죠?
따라서 뭐 비상, 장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상장 주식 같은 경우 같이 레포트가 나오거나 애널리스트에서 분석 자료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 퍼 몇 배 뭐 이런 것들이 장래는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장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valuation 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기업에 대해서 실적이라든지 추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과연 이 종목들이 상장 주식보다 월등하게 저평가되어 있나, 그것을 구별, 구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비슷한 그 valuation을 가지고 있거나 그다음에 그러한 상황에서는 사실 상장 주식에 투자하는 게 더 매력적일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저희가 그 장외 주식하는 첫 번째 그 목표는 사실 상장 주식보다 더 높은 수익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그러한 요건을 충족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valuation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그럼 김지수 과장님의 valuation은 어떤 겁니까? 지금 공개할 수 있습니까?
저는 첫, 어, 첫 번째로 장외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valuation 기준은요. 아무래도 그 동종 업계랑 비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특히나 그 상장 주식과 좀 비교하는 것이 아무래도 제일 수월할 것 같은데요.
그건 가능하겠죠.
예, 그건 가능할 텐데요.
예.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사실 기업이 뭐 바이오 기업들 적자 나는 기업들 많지 않습니까? 사실 이런 기업들의 valuation이 안 되기 때문에 동종 기업과 비교하지 않고는 내가 산 주식이 과연 성장이 있든 없든 간에 재무구조만 보면 과연 선택을 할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이러한 기술에 대해서 동종 업계의 다른 상장돼 있는 업체들은 어떠한 성장세며 어떠한 시가총액, 어떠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비교를 한다라 그러면 좀 더 자신이 투자하는 것에 있어서 명확하거나 조금 더 확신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원칙 회수입니다. 음. 두 번째, 본인만의 valuation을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된다. 예, 이 두 가지를 명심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앞서 온라인상에서 질문을 제가 안 드렸었는데 한번 여쭤보도록 하죠. 아, 이런 기준을 갖고 사고 팔고 싶은데 바로 주식을 좀 비상장 기업을 사고 팔 수가 있습니까?
어, 아무래도 상, 그 장외 주식은 유동성이 좀 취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예,
어, 좀 공신력 있는 브로커를 통한다던가 아니면 조금 거래가 있었던 뭐 증권사라든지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좀 아무래도 그 공신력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매매야 수시로 일어날 수는 있지만요. 좀 상장 주식보다는 상당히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고요. 아무래도 공식된 루트를 확인하지 않으면 일단 매매를 하고 싶은 종목들이 있다 하더라도 좀 그 금융사고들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제일 먼저 좋은 기업을 발굴했다곤 하지만 좋은 루트를 활용하지 않고는 좀 더 좋은 루트를 확보하는 것이 조금 더 첫 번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너무 좋다는데 그런 얘기 말씀, 많이 듣습니까?
가족한테만 듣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지금 십육 분 지나가는데 다시 온라인 쪽으로 가볼 수 있을까요? 질문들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까? 정다희 캐스터?
네, 계속해서 많은 질문들 올려주고 계십니다. 함께 살펴보시면요. 장쟁님께서 장외 주식에 관련된 책을 쓰진 않으셨는지 궁금하네요 라고 올리셨고요. 또 조셉림님께서 생방송 후에 있는 온라인 방송 때 장외 주식 종목 상담, 상담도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셨네요. 자, 그리고 또 대박이님께서 장외 주식 좋은 루트 좀 알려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답변 들어보겠습니다.
예, 장외주식 관련 책을 내신 적은 있으세요?
없습니다.
예, 아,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뭐 좀 뭐랄까 좀 경력이 쌓이게 되면 내실 수도 있는 거죠, 또.
네. 네, 그럴 의향이 있습니다.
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방송 끝나고 저희가 온라인 방송을 함께 하실 예정인데 어, 종목 상담도 가능하신지요?
네. 네. 아, 네, 그때 지금 방송에서 말씀 못 드렸던 부분은 이제 그 온라인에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첫 방송이다 보니까 제 소개에 좀 집중했던 것 같고요.
그 시청자분들의 궁금한 점은 온라인에서 좀 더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구체적인 종목을 통해서 앞서 기업의 어떤 valuation 가치 분석, 그러니까 valuation 평가 분석하는데 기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상장사와 그다음 비상장 기업의 평가를 해보자라고 또 이게 본인만의 노하우라고 하셨는데 실예를 들으면서 좀 우리가 분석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그 사이트에 보시면요.
예.
일단 사구팔구에 저희 들어오시면 아, 오늘은 또 좀 순위가 바뀌었는데요. 그 보시면 기업 레이더 쪽에 기업 레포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올라온 것 중에 제가 선익 시스템까지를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선익 시스템을 한번 보면 이건 기상장돼 있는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에이피 시스템, 비아트론, 테라세미콘, 뭐 예스티 같은 여러 가지 동종 업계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비교 자체가 수월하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같은 경우에 디테일한 부분보다는 조금 제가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상장 주식의 그 피이알 같은 경우에는 이십에서 삼십 배를 형성을 하고 있고, 어, 공교롭게도 최근 주가들이 모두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한 이유는 아무래도 그 L, 그 오엘이디, 엘시디 업체, 장비 업체에 대해서는 중국 쪽의 투자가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것들이 이천십팔 년까지 집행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련 장비 업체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선익 시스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물론 여러 가지 장비 업체가 있겠지만 오엘이디, 특히나 flexible 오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선익 시스템이 조금 집중되어 있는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다른 조금 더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다른 기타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지만요. 십오 년, 그 다음에 십육 년 그 예상 그 순이익은 추정은 조금 어렵겠지만 올해 업황이라든지 그 다음에 중국 투자, 엘지, 삼성 같은 여러 가지 투자 집행 계획을 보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예년보다는 상당히 높은 기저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아무래도 선익 시스템 역시도 올해 대규모의 수주가 좀 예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감안하면 좀 상대적으로 저평가될 수 있는 부분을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쨌든 하여튼 그 기업에 비상장 기업이 있으면 이 업종과 비슷한 상장사들을 보면서 어, 과연 매출 규모, 그다음에 성장성 규모 이런 것들을 평가하면서 그 회사가 어, 적정한 가치를 지금 비상장, 그러니까 장외 주식시장에서 받고 있는지, 어, 사실은 이 상장되지 않은 디스카운트는 분명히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걸 감안해서 평가하게 되면 이 회사의 value가 어, 지금 현재 장외 주식시장에서 적정한지 아니면 좀 저평가됐는지 아니면 조금 높게 평가됐는지 이러한 판단을 할 수가 있겠군요. 예, 오늘은 이제 그러한 부분에 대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하는 뭐 말하자면 에이비씨 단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매수 매도할 때 신뢰가 가는 루트를 확보하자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개인 간에 또 이렇게 증권사 측에서 매수 매도를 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주의점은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매수를 할 때는요, 입고가 먼저 확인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전산이 모두 그 전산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처리가 되지만요, 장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공식적인 그러한 절차들이 없습니다. 따라서 입고가 먼저 되고 나면 이체를 해주는 것이 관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체를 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의 동시간대에 거래를 하시는 것이 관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니 뭐 증권사에 다니시니까 많은 고객분들을 만날 텐데 실제로 이 비상장 기업에 대해 관심을 갖는 투자자분들이 좀 있어요?
어, 십사 년도부터는 상당히 많이 늘어났고요. 아무래도 상장 주식보다는 조금 매매 그 빈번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래 투자를 하고 싶거나 좀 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이러한 분들에 대한 니즈가 많이 충족이 되기 위해서 좀 장외 주식 시장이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실제로 좋은 회사를 찾는다 해도 그게 유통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시장에. 이게 가장 고민이 되더라고요. 만약에 뭐 장래야 어, 삼성전자가 좋아? 그럼 가서 뭐 계좌 뜨고 삼성전자 나 만주 사주세요. 어, 만주 너무 비싼가요? <laughs> 뭐 이런 식의 어떤 액션 플레이가 되지만 장외 쪽은 그런 액션 플레이가 이렇게 매끄럽게 그다음에 깔끔하게 되지 않는 구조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좋은 회사를, 좋은 회사를 발굴했는데 그 회사를 어디 가서 뭐 좋은 루트를 찾으면 그 거기서도 사실은 그 주식을 못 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되나요?
어, 일단은 회사 당사, 그러니까 관심 있는 회사에다 먼저 문의를 하시는 게 첫 번째일 것 같고요. 그거 외에도 요즘에는 그 중개하는 많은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저희 그 사구팔구 사이트를 보시더라도 그쪽에 보면 매수, 매도 여러 가지 의뢰가 올라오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올라오지 않는 경우에는 사실 올라가 있는 여러 가지 브로커들한테 의뢰를 부탁하는 것이 첫 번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수요가 먼저 있어야 공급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이제 장외 주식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브로커를 통해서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의견을 피력을 해놓는 것이 자신이 원하는 주식을 구하는 첫 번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최근에 그렇다면 요거 하나 좀 여쭤볼게요. 어, 좀 뭐랄까 그 고객분들 그리고 비상장 기업 쪽에 투자하시고 싶은 분들이 제일 관심 있어하는 분야, 업종은 어느 쪽이에요?
어, 아직도 여전히 바이오 업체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또 바이오 산업 역시 자본이 계속 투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공모에 대한 니즈가 많고 또 그러한 것들을 원하고자 이제 그 고객분들이 많이 찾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 조금 기우를 표하시는 분들은 아이티라든지 아니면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찾고 있는데요. 요즘 모바일 쪽이라든지 그다음에 제약에서 조금 다른 화장품과 연계돼 있는 조금 밑단, 하단으로 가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니즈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니 왜 이렇게 보다 보면 가끔가다 뉴스에서 이런 게 나왔어요. 뭐 이게 비상장 쪽에 아주 큰 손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자금력이 큰 기관일 수도 있고 어느 기업에 뭐 어느 정도 지분 투자를 했다, 뭐 했다 이런 소식들을 접할 때가 있고 그런 소식들 많이 접하게 되면 사실은 관심이 많이 가지 않습니까? 음. 이런 건 철저히 뉴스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까? 일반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그런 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없, 없나요?
사실상 아직까지도 그러한 정보는 대단히 폐쇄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빠르게 캐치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상 뉴스가 가장 지금으로서는 빠른 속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떤 기업들이, 장래 기업들이 어떤 공시라거나 이런 어떤 구체적인 그 객관화된 공식적인 툴은 없군요.
네, 아직은 없지만 그런 뉴스들에 대해서 접한다 하더라도 가격적인 큰 변화가 없다라 그러면 그러한 뉴스에 대해서 자신이 긍정적이라고 한다면 그때부터 종목을 분석을 하고 매매를 해도 충분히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김지수 과장님께서도 그러한 것들을 좀 어, 만약에 뉴스가 앞서 역정 볼 수도 있다고 할 수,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걸 좀 분석해 줄 수 있으세요?
네, 그럼요.
아, 든든한다.
<laughs>
너무 대답만 잘하시는 거 아닙니까?
뭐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정다희 캐스터를 만나보도록 하죠. 다희 씨, 아니 다희 씨래요. 정다희 캐스터. 예, 피디가 다희 씨라고 하는 거에 저도 <laughs> 겹치는데 정다희 캐스터. 예, 전해주시죠.
네, 다희 씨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질문 많이들 올려주고 계신데요. 함께 살펴보시면요. 자, 어, 크리스탈리아님께서 김 과장님 장외주식 수익률 궁금하네요 라고 개인적인 질문 하셨고요. 자, 그리고 조셉림님께서 정말 궁금한 것 중에 장외주식 회사에 전화하면 상장 계획 알려주나요? 라는 질문도 해주셨네요. 자, 여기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답변 들어보겠습니다.
김 과장님 수익률은 대비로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 일단 동부증권에 확인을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평균적으로? 예. 예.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는 뭐 나쁘지 않은 <clears throat> 성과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직도 진행 중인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회수가 됐을 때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니 우리가 그리고 스타트업, 뭐 그다음에 미들 스테이지, 뭐 영어를 써가면서 막 아주 초기 기업, 중견 기업, 그다음에 상장 임박 기업 뭐 이런 거를 얘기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가 비상장 기업을 투자했지만 사실 뭐 상장이 갑자기 뭐 사, 오 년 뒤에 하고 십 년 뒤에 하게 되면 본의 아니게 장기 투자로 갈 때도 있지 않습니까? 요런 시기에 회사에다 전화하면 알려주나요?
사실상 그런 부분 좀 디테일하게 알아내기는 어렵고요. 상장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사실 주관사가 먼저 선정이 되어야 될 거고요.
예.
그 전에는 그 외부 감사가 실시가 되어야 될 겁니다. 사실 이러한 데이터들이 많이 좀 취약하다라고 하면 상장 계획은 조금 뒤로 미뤄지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기술 특례라든지 조금 예외적인 변수도 있기 때문에 함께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방송 끝나고 온라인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어, 더 궁금하신 것은 저희가 채팅을 통해서 어, 김지수 과장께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물어보실 수 있겠고 또 현장에서 답변 드릴 겁니다. 어, 또 온라인 채팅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 예, 장외주식 사구팔구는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일도 또 새로운 new face, 새로운 얼굴이 나옵니다. 어, 여러분들 내일 방송도 꼭 채널 고정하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